안녕하십니까. 저는 특허받은 메타인지 영어 클래스 제일 호 강사 코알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일 강 기억하세요? 오늘 이제 벌써 이 강인데요. 음, 우리는 지금 모국어를 배우는 방식으로 영어에 입을 틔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다이어그램 또 설명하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를 잠깐 할게요. 좀 기다려 주시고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장은 오늘의 어, 이 강에서 배워볼 문장은 그 고양이는 정원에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 고양이는 정원에 있습니다. 딱 세 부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주인공이다. 오늘의 주인공은 그 고양이는입니다. 그 고양이를 빨간색 영역에다가 넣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영어는 매우 직관적이고 과학적이다. 그래서 고양이는 주인공이고 주인공을 가장 먼저 쓴 후에 그 다음에 우리는 뭐를? 동작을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있습니다가 동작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is를 갖다 넣습니다. 사실은 상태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런데 자, 이제 비동사 얘기가 나와서 is는 비동사의 하나잖아요. 잠깐 비동사 얘기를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비동사가 무엇인가요? 하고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저라면 비동사는 am, are, is, 이다, 있다. 뭐라고요? Am, are, is, 이다, 있다. 끝이에요. 비동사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is가 나온 거죠. 왜냐하면 주인공이 the cat이기 때문에 그거에 상응하는 is를 써준 거예요. 뜻은 이다 또는 있다. 여기는 있다겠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만 딱 써도 우리는 완벽한 문장이 된 거예요. The cat is. 고양이가 있다. 여기다 좀 더 자세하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 여기 색깔 무슨 색인가요? 녹색이죠. 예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기도 한데 어쨌거나 녹색, 녹색 배경에다가 뭐를 넣을 거냐면 더 자세하게 문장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시간과 공간 이야기를 배경에다 넣을 거예요. 그래서 in the garden, 어디에 있다 했으니까 정원에 있다고 했으니까 in the garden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미지가 우리의 또 큰 장점이잖아요. 귀여운 고양이 주인공이 갖다 놓겠습니다. The cat is in the garden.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The cat is in the garden. 여러분은 이미지에 주목을 하세요. The cat is in the garden. 자, 이제 우리 영상을 보고 같이 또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영어가 나오면 어, 소리 내서 입을 열어서 읽으셔야 합니다.
어, 귀여운 고양이네요.
The cat is in the gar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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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cat
The cat, the cat 주인공, 예, 빨간색 영역에 넣었습니다.
is
Is 파란색 영역입니다. 동작, 상태, 그죠?
in the garden.
In the garden, 어디에? 정원에 라는 배경을 나타내는 녹색 배경에 넣어 주었습니다.
The cat is in the garden.
The cat is in the garden. Look at the image and say a word out loud. 이미지만 보고 큰 소리로 말씀해 보실게요. The cat is in the gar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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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cat is in the garden. Great. 자, 오늘도 여기까지예요. 어렵지 않으셨죠? 자, 오늘은 두 가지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배경에 새로운 녹색깔이 등장을 했어요. 주인공 빨간색, 파란색에는 뭐요? 동작, 그 다음에 배경에다가는 녹색, 녹색을 배경으로 해서 쓴다. 세 가지 알아두시고, 그 다음 비동사는 뭐다? M, R, is, M, R, is, 이다, 있다의 뜻을 갖습니다. 문장이 나올 때마다 좀 더 정확하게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I hope you enjoy this lesson today and have a great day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